자, 이번에는 12.8 파일에 임의 접근합니다. 파일을 찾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이 함수를 쓰는데요. 임의 접근, 파일의 임의 위치에 바로 읽기 쓰기를 할 수 있는 접근 방식입니다. 파일 읽기 쓰기를 시작할 위치를 가리키는 포인터인 파일 위치 지시자를 조작하는 함수를 사용합니다. 파일 위치 지시자, 문서 편집 시 키보드의 키를 누르면 글자가 나타나는 위치를 알려주는 커서와 같은 기능을 합니다. Fseek, ftell, reand 함수를 제공합니다. 이 함수들을 이용하면 fread와 같이 블록 단위 쓰기로 만들어진 파일에 블록의 위치를 곧바로 찾아가서 읽거나 블록을 수정하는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Fseek 함수는 파일에서 다음에 읽거나 쓸 데이터의 위치를 변경하는 데 사용합니다. 형식은 파일 위치 지시자 이동하기 fseek 함수입니다. Fseek 가로 열고 파일 포인트 변수명을 넣고요. offset, 컴마 기준점을 줍니다. 자, 그러면 파일 포인트 변수에 연결된 파일의 파일 위치 지시자가 기준점으로부터 offset만큼 떨어진 곳을 가리키게 합니다. 즉 다음에 읽기 쓰기를 시작할 위치, 바이트 위치를 변경합니다. 기준점. 자, offset을 적용할 기준점으로 다음 set 매크로 상수 중 한 개를 사용합니다. 자, seek set 0이면 파일의 시작 지점을 의미하고요. seek cur이면 1이면 현재 파일의 현재 지점을 의미합니다. seek end 2이며 파일의 끝 지점을 의미합니다. 자, offset은 기준점에서 몇 바이트 이동할지를 나타내는 long형 정수로 기준점 이전이라면 음수를, 이후라면 양수를 사용합니다. 이동을 성공하면 0을 반환하고 실패하면 0이 아닌 값을 반환합니다. 자, 그러면 fseek, fp, 자, 파일 포인트 선언하는 걸 써주고요. 100, seek set으로 썼습니다. 다음 읽기 쓰기 위치를 파일 시작 지점에서 100바이트 이후로 이동합니다. 100바이트 이후로. 자, 0이라고 하면 100바이트 이동한다는 겁니다. 자, fseek 200이다. seek current 하면, 자, 그러면 다음 읽기 쓰기 위치를 현재 위치에서 200바이트 이후로 이동합니다. 자, 현재 있는 데서 200바이트 뒤로다가 이동합니다. 현재 위치가 여기 있다고 하면 거기에서 하나, 둘, 200바이트 뒤로 이동합니다. fseek fp -100 seek end 다르면 끝에 있는 데서 자, 마이너스 100으로 해서 뒤로 오는 겁니다. 뒤로 와서 다음 읽기 쓰기 파일의 끝 지점에서 100바이트 이전으로 이동합니다. 이동해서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Rewind 함수, 파일 위치 지시자를 시작 지점으로 이동하는데 fseek fp 0 seek set 효과입니다. 자, rewind 함수는 rewind 파일 포인트 변수인데요. 파일 포인트에 연결된 파일이 다음 읽기 쓰기 위치를 파일의 시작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Ftell 함수가 있습니다. 파일의 시작 위치를 상대적 위치 0을 간주하고요. 현재 파일 위치 지시자가 가리키는 곳이 파일의 시작 위치로부터 몇 바이트 떨어져 있는지를 알려줍니다. Ftell 함수는 어떻게 쓰냐? 형식은 ftell 파일 포인트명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러면 파일 포인트 변수에 연결된 파일에서 다음 읽기 쓰기를 시작할 위치를 반환합니다. Rewind fp position equal ftell fp 하면 rewind 함수에 의해 파일 위치 지시자가 파일의 시작 위치로 변경된 직후 ftell 호출했을 때 포지션에는 0이 저장됩니다. 12.7, 12-17 가기 전에 임의 접근을 이용한 파일 정보 출력과 수정입니다. 수정하고 싶은 사용자의 순번 넘버를 입력받는다면 넘버 번째 사용자 정보가 저장된 시작 위치는 파일 시작 위치에서 size of person 곱하기 넘버 마이너스 1 바이트만큼 떨어진 곳 입니다. Fseek 함수를 이용하여 파일 위치 지시자를 곧바로 이곳으로 이동한 후 새로운 사용자 정보를 write 함수를 이용하여 쓰면 이전 정보는 지워지고 새로운 정보로 갱신됩니다. 자, 그러면 이진 파일의 데이터 추가하고 모니터로 출력하기에 대한 예제입니다. 한번 간단히 보면요. 자, 여기에 stdio.h는 fseek와 rewind, ftell에 의한 헤더 파일이 있습니다. 자, include stdlib exit 위한 헤더 파일이 있고요. Type definition 했습니다. structure person 구조체 정의했는데, 자, name과 gender, 그 다음에 남녀 구분이죠. 나이가 있습니다. person 구조체 structure person으로 재정의했군요. 자, 메인으로 들어가지고요. 자, 여기 보시면 fp는 fopen user.bin, 자, r 플러스 b 했습니다. 읽기 쓰기 모드로 이진 파일을 열긴다 하는 것입니다. user.bin이라고 하는 이전 파일 없다 그러면 에러가 떠서 끝나고요. 자, seek, fseek fp0 seek end. 자, 그러면 파일 끝 위치 0로 이동합니다. 제일 처음에 파일의 끝으로 갑니다.
포지션 ftel fp 하면 현위치 포지션을 저장합니다. 포지션은 자, 끝에 있는 거를 저장하고요. 사이즈는 포지션 size of person으로 나누네요. 자, person 크기의 블록 개수를 구하는 블록을 계산. 자, 그러면 person에 대한 사이즈를 바이트 수를 가져오면 전체 포지션에 대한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있는 것 전체 값으로 나눠주니까 블록의 개수가 나옵니다. 자, 그래가지고 puts, 자, 번호 이름 나이 puts 하고요. new fp 합니다. 파일의 시작 위치로 다시 이장합니다. 최초로. 자, 처음부터 있습니다. need size of person. 자, 그러면 person의 블록의 크기겠죠? 그러면 하나를 읽어옵니다. 읽어와서 printf 하는데 i 플러스 1 넘버죠. user name과 gender와 age를 출력합니다. 그래서 쭉 블록 단위를 읽어서 출력합니다. 자, fprint 정보를 수정할 사용자 번호 scanf 이제 자, 읽어옵니다. 스캔 화면으로다가 받네요. 화면에서 받아서 number 1보다 작거나 사이즈보다 크다면 잘못된 입력 번호예요. 자, 그래서 exit 하고요. 아니다. print f, scanf 이름과 gender와 age를 받습니다. 자, 그러면 fseek fp는 size of 파일 위치 지시자인 넘버만큼 사용자 정보 시작 위치로 이동한 후 새 정보 파일을 쓰는 겁니다. 자, 그러면 person의 구조체의 크기를 이제 먼저 구하고요. 곱하기 넘버 마이너스 1 해서 seek set 합니다. 그러면 찾아가서 그 블록을 찾아가서 write 하는데 user와 size of person이라고 하는데 1 블록을 자, 갖다가 씁니다. 수정하겠죠? 그 파일을 찾아가서 그리고 fclose fp하고 끝납니다. 자, 여기 보시는 실행 결과 보면 읽어올 때, 파일에서 읽어올 때는 나태희, 나연, 유현빈, 나원빈 이렇게 돼 있으면 수정할 사용자 번호 2번이다 그러면 요 2번을 화면에서 받아서 그 파일을 파일에다가 갖다가 두 번째를 찾아가서 지금 유현빈 남 30으로다가 바꿔놓은 겁니다. 그 프로그램이 바로 요 12-17 프로그램입니다.